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동무 감상이든 고양이 놀이든 다 만족시켜드릴게요.
무운을 빈다.
하찮은 놈들, 감히 이 장군님께 도전하다니!
이런 상황은 조금 어색하네요.
내 길을 막는 자는 죽음뿐이다.
타올라라! 나의 우주야!
너희는 내 손바닥 안에서 벗어날 수 없다.
천군이 몰려와도
나 하나 막아내지 못한다.
달의 법진이여, 구름과 파도를 불러라.
관청의 여포 정도는 돼야 무적이라 할 수 있지.
타올라라! 나의 우주야!
관청의 여포 정도는 돼야 무적이라 할 수 있지.
천군이 몰려와도
나 하나 막아내지 못한다.
자기 분수도 모르는군.
덤벼라!
무도의 정신은 교전하는 데 있다.
타올라라! 나의 우주야!
너희는 내 손바닥 안에서 벗어날 수 없다.
날 열받게 하다니 내 니킥을 받아라!
달의 법진이여, 구름과 파도를 불러라.
이건 네가 자초한 일이다.
날 열받게 하다니 내 니킥을 받아라!
너희는 내 손바닥 안에서 벗어날 수 없다.
달의 법진이여, 구름과 파도를 불러라. 겨우 이 정도로 만족해요? 내 실력의 반도 안 보여줬는데.